오늘은 나는 티숭이, 꼬마요리사 티숭이고 얘는
배트맨.
배트맨 아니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야. 오늘은 첫날은 크리스마스 이브야. 이 케이크는 산타 할아버지가 사줬고 그 다음에 우린 지금 케이크 먹으려고 하거든. 노래 한 곡 부르고 먹자. 엄마 불 켜줘.
엄마 불 켜줘.
그 다음에 불은 엄마가 해줘야 돼. 엄청나게 뜨거워.
맞아.
그 다음에 위험해.
맞아. 이걸 하면 지울 수도 있어. 그 다음에 옷에 탁 묻으면.
그 다음에 불날 수도 있어.
맞아. 그 다음에
그 다음에 절대로 불장난하지 마.
맞아.
그러면 큰일 나.
맞아. 그냥 호 하면 되잖아.
노래 안 해?
네, 축하합니다.
아니, 울면 안 돼. 호, 울면 안 돼. 호, 산타 할아버지는 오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요.
<laughs> 이게 이렇게 뿌리야 그래.
친구들, 이제 맛있게 먹자. 친구들 안녕.